안녕하세요, 필라딘입니다. 이번에 리뷰드릴 농구화는 어, 최근에 발매된 나이키의 에어 줌 BB NXT라는 농구화입니다. 이번 나이키 줌 BB 엔엑스티의 농구화는 무엇보다 쿠션 시스템으로 인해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먼저 앞에는 르브론 십칠에서 사용되었던 줌 포짓이라고 불리는 줌 에어가 앞부분에 두 개 사용되었고, 뒷부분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리엑트 쿠션이 사용되었는데 두 개의 층이 지어져 있습니다. 이 외에 인솔 역시 리엑트 인솔이 사용되어 세 개의 서로 다른 리엑트 폼이 사용되어 쿠션 시스템으로 큰 관심을 받았던 농구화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나이키 에어 줌 BB 엔엑스티의 농구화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농구화는 이피 버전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정 사이즈인 이백칠십 사이즈를 신었습니다. 다만 해당 농구화가 어퍼가 그렇게 흐물거리는 소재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견고한 지지력을 갖는 소재 역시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인 이피 농구화와 동일한 사이즈로 가서 타이트한 피팅감을 맞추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길이가 길게 나온 편은 아니고 일반적인 농구화의 정 사이즈의 길이감을 갖고 있습니다. 이피 기준 반업한 경우지만 힐 슬립은 없었으며 사이즈 이백칠십 사이즈가 사백이십삼 그램으로 카이리 식스와 같은 무게감입니다. 먼저 heel cup입니다. Heel cup은 보시는 것처럼 비교적 높게 내장 heel cup이 사용되어 있으며, 내장 heel cup의 소재는 플라스틱 소재가 사용되었으나 완전 딱딱한 그런 소재는 아니고 어느 정도 견고한 지지력을 갖는 내장 heel cup이 사용되었습니다. 아웃리거의 경우 비교적 도드라진 아웃리거가 사용되었고, 사용된 소재 역시 매우 하드한 소재가 사용되어 좌우 지지력이 앞부분은 굉장히 좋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또한 outsole 면적도 도드라진 아웃리거가 바깥쪽과 안쪽에 모두 사용되었기 때문에 앞쪽에서의 지지력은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됩니다. 문제는 높은 지상고에 있습니다. 지상고는 해당 쿠션에서 실제 발바닥에 놓이는 위치를 감안했을 때 뒤축은 사 센티미터, 앞축 줌 포짓이 위치한 부분은 약 삼 센티미터 정도로 지상고가 비교적 높은 편입니다. 해당 농구화 같은 경우에는 로우 컷으로 나와서 결론적으로 좌우 지지력은 조금 불안한 느낌이 듭니다. 뒤꿈치 쪽은 동그랗게 파여 있고 적절한 힐 패딩이 사용되어 피팅감과 지지력은 괜찮은 편이나 특출나게 우수한 부분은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해당 농구화는 앞에는 줌포짓, 뒤에는 두 개의 리엑트 쿠션이 사용되었고 이외에 리엑트 인솔이 추가로 사용되었습니다. 본 인솔은 어, 두께감이 비교적 있는 편입니다. 앞이나 뒤나 오 밀리미터 이상 정도의 두께감을 갖고 있어서 요즘 많이 사용하시는 이 언더독 줌에어 인솔의 앞부분과 매우 유사한 두께감을 보입니다. 다만 뒷부분은 이 리엑트 쿠션이, 리엑트 인솔이 조금 얇은 느낌을 갖습니다. 최근에 나온 농구화의 인솔 두께와 비교를 해보자면 피지포가 비교적, 어, 두툼한 오솔라이트 인솔이 사용되었는데 그 인솔에 버금갈 만큼 두툼한 리엑트 인솔이 사용되었습니다. 뒤에는 비록 지상고는 높지만 그 쿠션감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 초창기 부스트가 많이 사용된 농구화들, 크익 이천십육, 이천십칠과 같이 매우 말랑말랑한 쿠션감이 느껴졌고, 어, 최근 나온 아디다스 농구화의 라이트 스트라이크 폼보다도 조금 더 물컹물컹한 그런 쿠션감을 보여줬습니다. 앞부분의 경우에는 줌에어가 반응성 좋게 사용은 되었지만 뒷부분이 굉장히 물컹한 것에 비해 상대적으로 단단한 편이어서 그 차이가 굉장히 크게 느껴지는 쿠션감이었습니다. Outsole 패턴은 한눈에 보기에도 좋은 접지력을 보여줄 만한 패턴입니다. 전장 solid sole이 사용되었고 그루브 간의 간격이 굉장히 깊어서 먼지가 끼거나 하지 않아서 먼지에도 비교적 강할 거로 생각됩니다. 또한 사용된 소재는 엑스디알 소재는 아니었으나 비교적 질기고 잘 구부러지는 소재여서 좋은 접지력을 보여주며 내구도 또한 나쁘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렇게 깊은 그루브의 경우에는 갈려나가면서 수명이 줄어들기보다는 어느 지점에서 뜯기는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이슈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한 예로 커리 세븐이 유사한 패턴이 사용되었는데 뜯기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실내 코트와 동일한 재질에서 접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굉장히 우수한 접지력을 보여줍니다. 줌 BB NXT는 앞쪽의 높은 반응성과 뒤쪽에 매우 훌륭한 충격 흡수 능력의 쿠션이 상당히 매력적이었던 농구화입니다. 하지만 앞쪽과 뒤쪽의 쿠션 감이 매우 다르며 특히 뒤쪽의 높은 지상고와 함께 과도하게 물컹거리는 쿠션은 빠르게 달리거나 좌우 움직임이 많은 스타일의 플레이어에게는 부적합한 농구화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좌우 지지력이 아쉬웠던 르브론 십오만큼으로 불안한 그런 농구화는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적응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뒤쪽 쿠션이 굉장히 풍성하고 좋아서 저라면 가벼운 연습이나 팝업 게임에 편하게 사용하고 싶은 그런 농구화입니다. 하지만 지상고를 조금 낮추고 뒤쪽 쿠션에 가이드를 두어 안정감을 높였다면 하는 아쉬움이 남는 농구화입니다. 감사합니다.